이 공간 뭐지? 아, 어, 놀래라. 어? 얘는 키시미시. 어? 허기워기. 와, 뭐야? 왜 목이 잘려있고 걔는 팔만 있어? 어? 갈 수가 없네. 어? 뭐 있다. 어? 땡겨진다. 어? 어? 갈까요? 가자! 오케이. 어, 맞다. 이 마스크 써야지. 오케이. 방독면. 방독면 끼고. 어? 어디 가야 돼? 아. Alright. 어, 좋은데. 어? 저게 뭐지? 아, 잠겨있구나. 어.